자, 거상 클라이언트 설치가 안 되시거나 다운로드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, 지금부터 어, 클라이언트 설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거상 공식 홈페이지. 네, 그래서 원래 이거죠. 네, 여기 홈페이지에서 만약에 어, 본서버 클라이언트가 설치나 또는 다운로드가 안 된다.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어, 특별히 운영체제에 어떤 심각한 결함이 있지 않는 이상은 정상적으로 거상이 어, 다운로드가 되고 실행이 될 겁니다. 자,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은 카카오톡으로 네, 이 아이디를 친구 추가하시고 그 다음에 어, 채팅에서 별 입력하고 거상 클라 링크 라고 딱 입력하시면 입력하면 이제 그 어, 다운로드 링크 주소를 줍니다. 네, 어, 바로 링크 주소 바로 답장 줄 거예요. 그래서 그 링크 주소를 이제 원드라이브인데 원드라이브 웹하드 어, 계정 로그인 하시고 어, 바로 어, 다운로드 가능합니다. 아시겠죠? 네, 원드라이브 어, 계정 이거 얼마 안 걸려요. 회원가입 간단하게 하셔가지고 로그인 하시면 어, 바로 다운로드 어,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어, 해당 그 링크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실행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어, 압축을 풀어요. 네, zip 파일 압축인데 압축을 풀어서 거기 폴더 안에서 런 점 이엑스이 파일 실행해서 거상 홈페이지가 익스플로러로 웬만하면 뜨는 게 권장됩니다. 뜨는지 확인하고 로그인해서 바로 게임 시작하시면 됩니다. 버튼 누르면 어, 이제 어, 바로 어, 패치가 약간 진행되고 어, 정상적으로 게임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그래서 어, 날짜가 지금 그 이천이십일 년 어, 일월 이십팔일자 약 삼천육백 개가량 대규모 패치 파일을 적용시킨 어, 시점입니다. 그래서 패치가 이제 추가 뭐 버그 패치 약간 몇 개 패치할 건데 그것만 패치하시면은 바로 게임 진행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. 자, 거상 클라이언트 다운받으실 분들, 네, 이거 적극적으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.